684번 다음 식을 mx 더하기 n이라고 할 때 그 다음 식 두 개 문제 나눴다고 생각하세요. 자, 첫 번째. 자, 이거부터 정리하면 3, 6, 18x 3 곱하면 12, 그 다음 마이너스 3분의 1과 6을 곱하면 마이너스 2x가 되고 마이너스 3분의 1과 15를 곱하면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약분되고 마이너스 남아있기 때문에 정리하게 되면 18에서 2 빼면 16x, 12에서 5 빼게 되면 더하기 7. 그래서 m이 16이 되고 n은 7이 된다. 우선 첫 번째 문제 풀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m 대신에 16을 대입하면 됩니다. M 대신에 16, n 대신에 7을 대입하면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의 짝수승, 그러면 짝수승이면 그냥 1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4a 마이너스 2b만 적어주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1의 홀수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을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2a 마이너스 4b가 된다. 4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a 플러스 4b 빼면 2a, 여기서 이거 빼버리면 2b. 그래서 답은 2a 더하기 2b.